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Nuri입니다. 오늘은 노란색 코디 두 가지를 그려볼게요. 첫 번째로 우선 노란색 투피스인데요. 반팔 반바지입니다. 이 옷은 마네킹에 걸린 걸 보고 너무 예뻐서 덜컥 샀는데요. 작아요. 그 당시에도 좀 작아 보였는데 사이즈가 하나밖에 없어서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너무 예뻤거든요. 그래서 억지로 겨우겨우 한번 입고서 한 2년 동안 못 입고 있습니다. <laughs> 예뻐서 버리지도 못해요. 새 옷이잖아요. 그런데 내년에는 왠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술을 끊었더니 많이 쪘던 살들이 조금씩 빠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부터는 자막이 없는데요. 아무래도 그림이 그려지는 영상이다 보니까 자막이 그림에 가려질까봐 넣지 않았어요. 네, 뻥이죠, 당연히. 너무 귀찮아서 자막 안 하고 있습니다. 매번 영상을 만들 때마다 영혼을 갈아넣고 있는데 이렇게 올려봤자 아무리 잘 돼도 조회수 50 넘기도 하늘의 별 따기더라고요. 힘들게 자막까지 하면 뭐합니까? 보람이 없네요. 그래서 그냥 쉽게 가기로 했어요. 목소리도 조금 전부 다 질 떨어지죠? 저번에는 마이크도 대고 열심히 녹음했는데 지금은 그냥 마이크도 없이 녹음하고 있어요. 어차피 안 볼 거잖아요. 뭐 상관 있나요? 그리고 전에는 영상 만들기 전에 그래도 할 말이라도 써놓고 했는데 지금은 그런 것도 없어요. 그렇게 하면 뭐래요. 아무도 안 보는데. 아무튼 이 옷은 참 마음에 들었던 옷이라 그림도 참 정성이 많이 들어갔는데요. 나름 마음에 드는 그림이었어요. 딱히 할 말이 없네요. 이렇게 되니까. 그림 그려지는 거나 같이 구경해요. 이 투피스는 노란색 체크무늬로 된 옷인데요. 바탕은 흰색이라서 체크무늬를 그리기 전에 연하게 그림자를 먼저 칠했어요. 수채화로 채색하는 건 참 어려운데요. 저도 특별히 노하우가 있는 건 아니에요. 우선은 틀릴까봐 최대한 연한 색부터 진한 색까지 차근차근 칠하고 있어요. 칠하면서 계속 간을 보는 거죠. 이 정도면 됐나? 더 칠할까? 뭐 이런 거죠. 그리고 지금 그리는 스타일은 약간 만화처럼 단순한 그림이라서 묘사도 많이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리기도 좀 더 쉬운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그리고 있는 옷 그림은 이미 1년 전에 그렸던 그림이라 지금이랑은 조금 그림체가 달라요. 이 영상들을 다 올리고 난 후에 조금 다른 느낌의 옷 그림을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요. 구독을 하시면 언젠가 계속 기다리시다 보면 또 다른 그림이 올라갈 거예요. 하얀색 줄무늬는 수채화 물감으로 색을 칠하면 발색이 올라오지 않기 때문에 진한 포스터 물감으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제일 진한 색깔로 외곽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색을 대충 칠해도 외곽선을 깔끔하게 따주면 그림이 그럴듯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아직까지 고양이가 안 보이네요. 이 그림을 그릴 때면 정말 빠지지 않고 꼭꼭 나왔던 그 회색 고양이 있잖아요. 이 그림에는 나타나지 않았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고양이가 나타나요. 그림 그릴 때 자꾸 방해하면 귀찮긴 한데 막상 고양이가 안 오니까 서운하기도 한 것 같아요. 그림이 이제 마무리가 돼가고 있어요. 부족해 보이는 부분은 조금씩 조금씩 덧대면서 서명을 하고 있어요. 다 그렸습니다. 책상 너무 예쁘지 않아요? 도대체 왜 유튜브가 안 되는 걸까요? 이어서 두 번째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두 번째 코디는 노란색 블라우스와 청바지예요. 머리는 웨이브를 줘서 하나로 따았고요. 이 코디는 바지라서 활동하기도 편하고 참 즐겨 입는 옷인데요. 허리선이 높은 하이 웨이스트라서 그냥 일반 청바지보다는 훨씬 더 편한 것 같아요. 지금 채색을 하고 있는 붓은 한국화 붓인데요. 특별한 이유는 없고 그냥 집에 굴러다니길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세밀한 작업은 보통 0호 정도 되는 아주 세필을 쓰고 있어요. 역시 색칠을 대충 하고 외곽선을 그리니까 그림이 벌써 완성이 돼가는 것 같아요. 얼굴에 이렇게 꼭꼭 주근깨를 넣어주고 있는데요. 실제로 제가 주근깨가 많거든요. 그림에도 한번 그려봤더니 더 개성이 있는 것 같아요. 잔머리카락도 그려주고 안경에 그림자도 그려줘요. 피부 먼저 외곽선을 그리고 있어요. 어려운 발가락도 잘, 맞습니다. 얘가 그 다른 고양이에요. 얘는 정말로 정말 진상이에요. 하지만 귀여우니까 얼굴 한번 보세요. <laughs> 귀엽죠? 다시 그림을 그릴게요.
처음 초벌을 했던 게 너무 연해서 진한 곳은 조금 채도도 높여주고 그림자 지은 곳도 더 그려주고 있어요. 신발도 채색을 하고요. 저게 샌들인데 지나갔네. 재밌는 체크무늬 시간입니다. 또 대충대충 체크무늬 칠하고 외곽선을 그려주면 짠! 벌써 이렇게 다 그렸어요. 청바지도 밑색을 한 두 가지 색깔 대충 섞어놓고 외곽선을 이렇게 그리면 끝나요. 신발도 정말 한 가지 색으로 대충 칠했네요. 또 왔어요. 와, 그냥 그림을 들고 그리기로 했어요. 얘가 안 나가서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어차피 제 그림 많이 안 보시는데 대충 그려도 되죠 뭐. 벌써 다 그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노란색 코디 두 가지를 그려봤어요. 하나는 반바지, 하나는 긴 청바지 스타일 두 가지를 그려봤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그림으로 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